이상민 장관은 대통령 집무실에서 언론사 등에 대한 단전단수, 국회 봉쇄 등이 기재된 문건을 보았다고 진술하는데 이상민 장관에게 그와 같은 내용의 지시를 하달하거나 지시사항 문건을 준 사실이 있습니까?
지금 뭐 우리 검사님 질문에는 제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 다만 참고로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계엄을 선포하고 나서 제가 국무위원과 또 3실장을 비서실장, 안보실장, 국정원장 다 이제 다 보내고 제가 방에 있을 때 시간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국방장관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. 받아서 무슨 뭐 여론조사 꽃, 또 민주당 당사, 또 무슨 언론사에도 병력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왜 보내냐 그랬더니 선관위 관련해서 여기도 좀 확인할 게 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아니 거기는 민간기관이니까 안 된다. 그리고 군을 조금 투입하라고 했는데 뭐 이렇게 군을 자꾸 여기저기 보낼라 하냐, 하지 마라 라고 제가 잘랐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 출발했던 사람들이 올스톱을 하고 그렇게 된 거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 여론조사 꽃하고 또 어디입니까?
그때 여론조사 꽃 하여튼 민주당 당사
민주당 당사,
그리고 뭐 어디 언론사 어디 얘기를 하는데 제가 펄쩍 뛰었죠.
언론사.
이 민간 기관에 절대 보내지 마라. 어? 왜냐하면 이 계엄을 해서 선관위 같으면은 저 계엄법 7조 8조에 따라서 그 계엄 당국이 뭐 갈 수는 있습니다. 그렇지만 민간 기관에는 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안 된다고 제가 딱 잘랐고, 그래서 저 장관이 아마 전부 지시를 해가지고 거기에는 가지 않고 출동한 사람들은 중간에 가다가 전부 올스톱 한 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근데 그렇게 설명하시면 이게 여론조사 꽃, 민주당사, 뭐 언론사, 구체적으로는 말씀 안 하셨는데 이런 부분에 군인들이 이제 출발했다가 다시 이제 그만둔 거는 이상민 장관이 한 겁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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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죠.
그러면 국방부 장관이.
저 국방장관이. 네네. 그래서 제가 하지 말라고 했죠.
그러면 그 당시 대통령인 증인의 지시도 없이 국방부 장관이 이렇게 했다는 겁니까?
아니, 그러니까 저 일단은 출발을 시켜놓고 저한테 재가를 받으려고 뭐 출발이 됐는지 출발하자마자 전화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절대 안 된다고 하니까 올스톱을 시킨 거로 나중에 보고를 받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뭐 그 당시에 이런데 출동한 사람들 내용을 확인해 보면 되는 거고, 일단 말씀하신 부분은 김용현 장관이 이렇게 하겠다고 해서 증인한테 보고했다는 뜻입니까?
네, 그건 뭐 이미 네. 네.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.
그럼 결국은 증인은 이 관련된 부분, 여론조사 꽃이라든지 민주당사, 언론사의 출동에 대해서는 전혀 허락한 바가 없고 이 과정들은 다 김용현 장관이 했다는 그 말씀이시네요.
당연합니다. 김용현 장관이 이제 하려고 선관위하고 관련해서 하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저한테 재가를 구한 거죠. 그래서 저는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.
네.